대한민국 직장인들의 로망 뭐죠? 자, 그 꿈을 이루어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자, 오늘 공연 재밌으셨나요? 네! 재밌으셨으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멤버를 소개할게요. 저는 MC와 드럼 고은호 역의 박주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현 과장님, 과장님 박혜성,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동현배, 한때 청주 여고생만을 울린 기타리스트 이기서 성유빈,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의 피케이 서영민, 구옥분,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현 오생기. 자, 마지막으로 저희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장보고 니엘. 자, 저희 뮤지컬 6시 퇴근 8월 11일까지 이곳 SH 아트홀에서 계속되니까요. 많이 많이 소문내주시고 또 보러 오시고 또 보러 오시고 또 또 또 또 또 보러 와주세요. 자, 그럼 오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